술자리 후 피해야 할 나쁜 습관 세 가지. 첫 번째, 얼큰한 해장 음식을 찾는 습관입니다. 숙취로 고생할 때 라면 한 그릇이면 확 깨어날 것 같은데 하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라면이나 짬뽕 같은 자극적인 음식들. 이런 음식들은 술로 이미 예민해진 위에 더 큰 부담을 줍니다. 생각해보세요. 간이 열심히 알코올을 해독하고 있는 중인데 첨가물이 많은 국물들이 들어가면 간 기능을 오히려 방해하게 되는 거죠. 기름진 국물은 소화까지 지연시킵니다. 그렇다면 무엇을 먹어야 할까요? 대신 콩나물국이나 북엇국처럼 맑고 담백한 음식들이 숙취 해소에 훨씬, 훨씬 좋습니다. 두 번째, 억지로 토하는 습관입니다. 술을 많이 마신 후에 토해버리면 속이 시원할 것 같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는 정말 위험한 생각입니다. 술 마신 후 토하는 행동은 강한 위산으로 식도를 심각하게 손상시키거든요. 역류성 식도염은 기본이고 심한 경우에는 식도 천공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 정말 무서운 일이죠. 게다가 속이 비어도 소화액 분비는 계속되기 때문에 위염이나 궤양의 위험도 훨씬 커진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구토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적당한 음주가 최선입니다. 하지만 이미 너무 많이 마셨다면 물이나 과일로 몸 안의 알코올 농도를 낮춰주세요. 억지로 토하기보다는 보리차나 매실차로 속을 편안하게 달래는 것을 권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경고 신호가 있는데요. 습관적으로 구토를 하면서 손바닥이 붉어지거나 가슴에 거미줄 모양의 혈관이 보인다면 알코올성 간경변증을 의심해 보셔야 합니다. 이런 증상이 있으시면 꼭, 꼭 병원에 가보세요. 세 번째, 양치하지 않고 잠드는 습관입니다. 술 마시고 집에 와서 너무 피곤해서 그냥 잤어요. 이런 경험 다들 한 번쯤은 있으시죠? 하지만 이것도 정말 위험한 습관입니다. 술에 들어있는 당분과 안주들은 바로 충치균의 최고 먹이가 되거든요. 게다가 알코올은 침분비를 줄여서 입안의 자정작용을 약화시킵니다. 놀랍게도 하룻밤 사이에도 충치가 생길 수 있다고 합니다. 특히 와인의 탄닌 성분이나 맥주의 폴리페놀 성분은 치아 착색을 더욱 심하게 만든다고 해요. 따라서 음주 중에도 중간중간 물로 입안을 헹궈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세 가지 습관들 어떠셨나요? 평소에 무심코 해오던 일들이 실제로는 우리 건강에 해로울 수 있다는 사실, 조금 놀라셨을 수도 있겠네요. 건강한 음주 습관으로 즐거운 주말 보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건강을 생각하는 건강 뉴스였습니다. 유익한 건강 정보를 계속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